얘들아 인사해줘.
내가 들어왔을 때 네 명이어서.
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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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트위치 대황 김진우입니다. 인사 박으십시오.
아, 진우님 입국 탓하지 말고 좀 말씀 좀 해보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단즈님 친구입니다.
어, 목소리 까는 거 봐.
안녕하세요.
살짝 중후한 느낌으로다가 오늘 좀 과묵남 컨셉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. 근데 나 진우랑 뭐 스팀 친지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코드 좀 알려줘.
어, 단즈님 왜 저는 소개시...
아, 단즈 유튜브 구독해줘잉.
근데
응?
오늘 괜찮겠죠?
진우야.
응?
진우 이 부 뭐하지?
아까 내가 말했던 느낌대로 지금 딱 난 그림이 살짝 보이는데 지금?
혹시 이거 몇 시간 안에 이 게임?
삼십 분이면 끝날 것 같은데.
아, 다행이다.
<laughs>
나, 나 숨을 못 쉬겠어, 단지야.
아, 미안해요. 아, 근데 이게 사람이 많으면 재밌다 그래서 그냥 일단 사람 많이 모아놨거든.
저 근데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요. 저 하나만 질문 드려도 되나요, 여러분?
네, 네.
네.
혹시 여기 계신 분들 다들 서로 아시는 사이인 건 맞죠?
네, 맞습니다.
아니요? 아, 아는 사이여서?
모르-
아, 죄송. 저만 모르나 봐.
다 모르는 분들이에요?
다 알진 않아.
이름만
아, 다 초면이신 분들 모아 모이신 거예요?
아, 그러니까 이게 합방 연계 친해지길 바래 느낌이라서 안 친한 사람 모여서 같이 노는 느낌이었거든.
아.
그럼 지금부터 다 반말하자.
아, 나 너무 좋아.
어.
그래 그래.
그래 그래.
그래.
진우야 편하게 할게.
너 누구냐?
<laughs> 저희 골라가요.
제 잘하는 거네요. 아, 저기 하나 찾았습니다. 저기 손대고 있는 저 못된 녀석을 발로 차버리십시오.
헐.
어, 죄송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
티만 팔면 살려드릴게요. 어디 있어요?
근데 살려주실 수는 있는 거죠?
아, 제가 그 마지막 남은 사람한테 살, 살려달라고 할게.
지나가고 있는 보라색 머리.
이거?
비벼 비벼. 아니 아니 아니. 멀리 있어요.
야, 잼구리가 판다.
멀리 멀리?
잼구리가 도둑 판다.
이쪽 방향? 이쪽 방향?
그 저쪽으로 가셔야 돼요. 맞은편으로 가셔야 돼요. 맞은편에 많아요.
맞은편에. 아, 자 검문 있겠습니다. 안 멈춰 너? 내가 검문한다 했지. 내가 검문한다 했잖아. 아니 그냥 여기서 여기서 그냥 우리 같이 구경하고 있읍시다. 여기 지나가는 사람이 이제 손 대려고 하면은 당신은 이제 포로인 거죠.
어, 어 찍었는데 맞췄다.
야, 이거
저기요.
찍었는데 맞췄다.
아!
이거 가지고 싶어?
가지고 싶어요.
이거 가지고 싶어?
가지고 싶어요.
얘야? 얘야?
응애, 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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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야.
얘야? 얘야? 얘 아닌데?
그 옆에 있는 애, 그 옆에 있는 애.
그렇게 나오면은 협조할 수 없어 나는.
그렇게 옆에 있는 애, 그 옆에 있는 애라고.
야, 경비가 너무 삼엄하잖아. 좀 흩어져! 흩어지란 말이야!
경계 너무 삼엄해 이거. 야, 한 명이 집중 마크한다 한 명씩. <laughs> 아니 아니 포로 한 명씩 집중 마크한다. 야, 보상 먹어, 보상 먹어. 얘들아 보상 먹어, 지금 먹어.
내가 여기 발전기 뭉쳐놨거든 결이야? 결이야 내가 여기 내가 여기 발전기 뭉쳐놨어.
발전기 어디
여기 여기 여기
야, 도망가 도망가. 찾아간다. 도망가 도망가.
방 안에 있는 거
내가 여기 발전기 뭉쳐놨어. 걱정하지 마.
여기로 가.
남았어 두 개.
근데 하필 그 두 개가 여기잖아요.
야, 도와줘.
결이야 네 뒤에 뭐 하잖아 얌마.
어?
야 그거 맞아 보라색 머리 맞아 사.
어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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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 nice. 살렸어 살렸어.
야 이거 그냥
물량으로 가 물량으로 가. 한 명만 걸려 한 명만 걸려. 한 명만 걸려라 한 명만 걸려라.
괜찮아 괜찮아. 내가 발전기 뭉쳐왔어.
Nice
Nice nice nice nice.
아니 이렇게 사람을 많이 죽였는데.